네, 247번 다항식으로 이 다항식이 x-1로 나눠 떨어질 때 세 변의 길이가 ABC 삼각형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얘네들 같은 경우도 얘가 x-a로 나눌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0이제. 맞지? 그러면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a를 넣었을 때 0이라는 얘기지. 그래서 a를 넣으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에 b 더하기 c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a, 그 다음에 b 세제곱 더하기 b제곱 c 더하기 bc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0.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묶어줘야 되는 게 최대한 비슷비슷한 게 있는 것끼리 묶어줬으면 좋겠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A로, 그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는 B 더하기 C로 한번 묶어볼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데 그 외에 네 가지 방법 외의 방법으로 푸는 것. 그래서 자, 얘랑 얘랑 묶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묶는. 그러면은 정리를 하면은 앞에 거는 자, A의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, 그 다음에 B 더하기 C로 묶어줘야 되니까 먼저 얘를 B제곱으로 묶으면 B 더하기 C 더하기 C제곱에 B 더하기 C 이렇게 B 더하기 C로 묶이겠네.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있으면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은 0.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공통 부분이 나왔지. 그래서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그 다음에 A 빼기 B 더하기 C는 0. 이렇게. 근데 얘는 0이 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삼각형의 결정 조건 때문에 두 변의 길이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랑 같게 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못해서 얘네들은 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빗변이 a인 빗변이 a고 직각삼각형이 되고 bc. 얘네들의 넓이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답은 2분의 1 b분의 c, bc 2번.